다음 질문인데요. 에밀리아님께서 질문해 주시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40대이고 이 40대가 겪을 수 있는 적성에 대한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목소리 조금만 크게 해주세요.
네.
네.
지금 전문직에 종사를 하고 있고 현재 하고 있는 일이 한 15년이 넘었는데 늘 제 적성과 맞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네.
남들이 보기에는 멀쩡히 돈 잘 버는 직업군이다 보니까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일은 하지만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일에서 얻는 보람을 그다지 크게 느끼지도 못하고 또 현실에 발을 못 붙이고 사는 느낌이 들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진로를 결정해야 할 시기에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은 디자이너가 되는 것이었는데요. 근데 집안 사정상 입시 준비 학원을 갈 수도 없었고 그때 아쉬움이 남아서 현재 일에 재미를 못 붙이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근데 제 나이는 이미 40대에 접어들었고 디자이너라는 직업에 다시 도전하기에는 현실적으로는 많이 늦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또 그거 위에 다른 도전해보고 싶은 일도 딱히 생기지가 않아서 현재 하고 있는 일을 계속 감사한 마음으로 하는 수밖에는 달리 방도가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재밌게 살고 싶은 이 마음을 완전히 내려놓아야 할지, 저에게 있어서 자아 실현의 욕구는 어떻게 충족될 수 있을지 교장 선생님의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다 보면 일상 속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만 하고 사는 사람은 없어요. 그죠?
네.
또 일상의 일을 하루 종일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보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은 그 중에 한두 개밖에 없어요. 또 그렇다고 싫은 일도 나머지 전부 싫은 일이다. 이건 흑백 논리예요. 싫은 일도 사실 또 한두 개밖에 없어요. 그럼 나머지는 뭘까요? 그건 중간일이에요. 중간일. 퍼지 이론이지. 흑도 아니고 백도 아니다. 회색이다. 예를 들면 퍼지 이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자기 사고 방식을 조금 우리가 좀 더 입체화할 필요가 있어요. 좋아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 직업은 싫어하는 일은 아닌 거예요.
내 직업을 일단 내 직업이 남을 도와주는 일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 도움이 필요하니까 그 직업이 생겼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누군가를 돕는 일이라고 하면 그게 그다음부터 좋아지기 시작해요. 제 친구는 지금 40년 다 돼가는 친구 치과의사예요. 37년 차인가 그래. 그런데 일요일마다 그 동네가 약간 좀 이렇게 가난한 동네인데 거기서 교회 앞마당에서 치과 무료 봉사를 해요. 그럼 온 동네 노인네들은 줄 섰어. 그런데 이제 뭐 시간 관계상 뭐 10번인가 12번까지 하고 나머지는 다음 주에 오시라고 번호표 드리고 뭐 그런데. 근데 얘는 그럼 타고난 치과의사냐? 그건 아니에요. 얘는 자기가 진짜 되길 원하는 건 댄스 강사래요. 진짜 댄스를 잘해. 그래서 무슨 교회 크리스마스 행사에 부부가 이렇게 정말 화려한 옷을 입고 나와서 댄스를 한번 뭐 탱고라든가 이런 거 하면 온 교인들이 다 그냥 거의 그냥 넋을 잃는 거야. 그렇게 잘해. 그래서 저 무슨 국제대회도 나간 적이 있어요. 한국 대표로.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게 직업이지만 얘는 치과의사란 직업을 갖고 그렇게 하는 애인데 자기 진짜 좋아하는 일은 따로 있지만 봉사하는 일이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내 사고방식을 좋아하지 않는 일이다라는 게 곧 싫어하는 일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또 그렇고 그걸 남을 돕는 일이다 생각하면은 오히려 점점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 두 번째는 나이가 40대에 접어들었고 뭐 그 디자인한 직업에 다시 도전하기 현실적으로 많이 늦었다라는 얘기를 내가 듣는 순간 나한테는 저거 정말 나는 지금 60대인데 정말 투정하고 있다. 남은 자기를 부러워하고 있는데 자기는 투정하고 있다. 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뭘 하기에 늦었다라는 나이는 없어요. 최근에도 보면 지금 은퇴한 대학 교수가 다시 다른 학과에 학생으로 들어간 사람도 있고 다시 석사과정으로 가는 교수들도 있어요. 자기가 더 연구하고 싶은 분야를 공부하기 위해서. 도올 선생도 한의사 되기 위해서 그 뭐 하버드 박사가 다시 원광대 학생으로 들어갔었어요. 하버드 박사가 그 학생, 코올레기 학생들하고 같이 앉아갖고 그 공부하고 있는 거야. 그런 정신이 그게 얼마나 중요한 도전 정신인데 늦었다라고 한다는 건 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저희 어머니 얘기를 하면, 저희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신 지 오래됐지만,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예술의 재능이 있어갖고, 그 함흥여고를 나오셨는데, 이제 그 함경도 분이라, 그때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그 전국대에서 뭐 이렇게 입선을 하시고, 무슨 뭐, 그때는 이제 일정시대였지. 뭐 이렇게 조선 총독부에 그 그림이 걸려있을 정도로 그렇게 뭐 말 그림을 그리셨다는데, 그렇게 잘 그렸대요. 그런데 그런 어머니가 6.25 전란에 그거를 뭐 또 가정생활도 뭐 그게 가능합니까? 그냥 뭐 정신없이 뭐 결혼하고 애 낳고 그냥 먹고 살기 바쁘다 보니까 옷 장사를 하신 거예요. 이제 저희 아버님하고 같이. 그래가지고 옷을 그렇게 옷 장사를 하시는데도 남보다 잘 된 이유가 손님들을 코디를 해준 거예요. 이 옷으로 오면 이 바지에 이 저고리를 입으세요. 이 치마에는 저 조끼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손님들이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뭔가 좋거든. 그러니까 이제 남은 그냥 옷 파는데 여기는 이제 거울 큰 거 붙여놓고 코디까지 해주는 거야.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어머니가 이제 그 옷장사 그만두시고 이제 나이 들어갖고 이제 쉬실 때는 뭘 하셨냐면, 우리 어머니도 그러니까 의상 디자이너가 되고 싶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우리 집에 이제 강아지를 옛날부터 길렀는데 강아지 옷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강아지 옷을 이제 이렇게 원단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얻어다가 뭐 이렇게 만들고 하는데, 개를 데리고 나가면 다들 뭐 이 옷 어디서 샀냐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제 조카애가 그걸 가지고 그러면 내가 이거 한번 팔아볼까 해가지고 이제 자기 뭐 그렇다고 뭐 판매 사이트까지 만든 건 아니고 지 친구들한테 이제 카톡방에 올려갖고 우리 집 강아지 이런 할머니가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그럼 애들이 개 기르는 애들은 전부 다 나도 나도 해가지고 그거 팔아주면 할머니 용돈 생기고 이랬거든. 그러면 그게 보면 할머니 입장에서는 돌아가실 때까지 디자인을 하신 거야. 그렇죠. 이게 디자이너라고 하는 게 꼭 무슨 디자인 회사에 취직해가지고 뭐 지금부터 난 디자이너다 해가지고 뭐 이렇게 거창하게 할 거 없어요. 자기 뭐 생활용품이나 자기 취미로도 디자인을 시작하면 그게 나중에 프로가 될지 어떻게 알아. 제 친구 중에는 목공이를 취미로 하는 애가 있는데 그 목공을 단순히 나무를 깎고 칠해가지고 뭐 책꽂이만 이런 게 아니라 그걸 아주 예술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걸 파는 애가 있어요. 근데 진짜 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제품을 만들다 보니까 그거 마음에 드는 사람들은 뭐, 그 이제 산에 가서 커다란 나무 뿌리 같은 거 캐다가 왜 이렇게 뭐라 그래, 그 응접 테이블 만들고 뭐 이러는데 그거 뭐 하나에 1,000만 원도 받고 그래. 뭐 하나 만드는데 무슨 서너 달씩 걸린대요. 근데 어쨌든 목공의 취미가 이제는 프로의 세계로 들어갔어. 그러니까 이와 같이 너무 이렇게 고정관념을 갖고 디자이너는 디자인 학교를 댕겨야 되고 또 무슨 디자인은 회사에 들어가서 무슨 이렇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자기가 요즘은 아마추어가 프로를 뺨치는 시대야. 그러니까 자기가 취미로 시작하세요. 그게 뭐가 됐든 내가. 그러다 보면 그게 나중에 어떤 결과가 올지 모르는 거예요. 내가 이름은 잊어버렸는데 미국의 어떤 할머니는 65세에 그림을 시작해갖고 80세에는 전 미국의 뭐 아주 유명한 화가가 되신 분이 있어요. 뭐 83세인가 돌아가셨는데 그분 작품은 지금도 아주 고가로 경매가 돼. 그러니까 그런 분도 계시고 하니까 나도 지금 사실은 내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좀 후지다고 생각하는 게 어린애들 그 문구용품이 우리나라가 좀 후져요. 특히 일본이나 독일이나 유럽 뭐 이런 데 비해서 보면 예컨대 뭐 무슨 만화경 같은 거 일본 가면 얼마나 기가 막힌데 우리나라는 아직 손 조잡한 거밖에 없어. 또 이렇게 근데 애들이 이렇게 상상력을 동원하고 뭘 창의하고 창의적으로 만들어보고 하는 문구용품들이 한마디로 전문 디자이너들이 이쪽은 아예 관심도 없나 봐. 근데 이게 얼마나 큰 시장인지를 몰라. 그래갖고 내가 보면 디자인의 D자도 모르는 사람이 그거를 뭐 연 매출 1,000억 이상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만치 디자이너들이 눈이 여기 그냥 어떻게 보면 닫힌 거야. 왜 꼭 무슨 의상만 해야 되고 뭐만 해야 되고 이렇게 고정관념에 갇힌 거예요. 어린애들의 문구용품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그런 거에 대해 디자인은 안 하고 기껏 한다고 외국에 유명한 거 갖다 비싼 돈 주고 licensing이나 하고 창의적으로 만들지 못해요. 근데 일본에 가봐 얼마나 대단한 게 많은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사실 그런 거 하고 싶어. 나도. 그런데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아서 바빠서 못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엇이 자기를 가로막고 있다라고 하는 건 자기가 만든 환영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인생 2모작 3모작 시대인데 이제 1모작 끝났구만. 이제 2모작 하면 되겠구만. 나는 지금 3모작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제 뭐 나이가 늦어서 뭐 이러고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coughs> 안 그래요?
그런 것 같네요. <laughs>
그래서 인생은 체험의 마당이에요. 인생은 해석이다라고 하는 뭐 말도 있지만 인생은 해석이 아니에요. 인생은 도전하고 체험하는 마당이에요. 해석만 하고 있으면 뭐래. 관념에 빠지지. 그러니까 체험을 많이 할수록, 다양한 체험을 많이 하고 거기서 삶의 배움과 지혜를 많이 얻을수록 인생이라고 하는 이 장부에는 흑자가 나는 거야, 사실은. 내 인생 살아갖고 돈을 얼마를 벌었네. 이게 흑자가 진짜 흑자는 아니고요. 어린 왕자도 보세요. 맨 저 돈 계산해 나고 앉아있는 사람을 흑자 인생이라고 본 건 아니잖아요. 진짜 흑자 인생은 뭐냐면 삶 안에 들어있는 그 엄청난 지혜와 사랑과 또 체험의 세계, 거기서 우리가 뭘 체험하고 느낄 수 있나, 이거를 최대한 많이 느껴보고 누리는 것이 흑자 인생이라고. 그 나이가 들어서 못해요 하고 있어요. 뭐 어쩌자는 거야. 안 그래요? 자, 다시 새롭게 도전합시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